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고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 보고 있다. 네, 그런 분들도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어요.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옆집형 이제 금요일날 한 6% 정도 이렇게 수익을 냈고요. 네, 그래도 요번 주 장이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많이 하면서 좀 힘들게 했는데 그래도 좀 꾸준히 좋은 수익들을 낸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옆집형 이제 종가배팅 기술자예요. 이 종가 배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네, 오후에 정해진 시간에 이렇게 매수를 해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수익이 나면 바로 이렇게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종가 배팅은 수익이 꾸준히 잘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직장인분들은 다른 거 할 필요 없어. 그냥 이 종가 배팅만 하시면 되고요. 또 시간이 좀 한가하신 분들, 요런 분들은 장중매매랑 이렇게 같이 하셔가지고 이 장중매매는 성공확률이 80% 이상 됩니다. 요거 좀 비중을 실어가지고 1%만 먹어도 좀 크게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하시면은 좀 굉장히 수익 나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좀 한가하신 분들은 장중매매랑 종가배팅 같이 하시면 좋고요. 또 직장인분들은 다른 거 할 필요 없이 종가 배팅만 주력으로 하시면은 수익 나는데 이렇게 꾸준히 날 거예요. 주식이 힘들고 어려우신 분들 많이 계시죠? 옆집형한테 오세요. 또 다른 유로방 가봤자, 거기 가봤자 손실만 나고, 예, 계속해서 정신적으로 힘들죠. 옆집형한테 오시면은 하루에 2%에서 3%는 꾸준히 수익나게 이렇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른 유로방 가보셔서 다 아들 아실 거예요. 저는 한 달씩 해요. 한 달씩. 다른 데 보세요. 1년씩 계약하고 하잖아. 1년씩 계약하고 하면서 뭐 VIP다 프리미엄이다 하면서 1년에 1,500만 원씩 내고 들어가가지고 수익 나면 다행인데 수익도 안 나고 손실만 잔뜩 나서 그래갖고 저한테 오셔요. 그죠? 우리 회원님 지금 그 VIP나 뭐 프리미엄 그런 데 들어가셨다가 손실 잔뜩 보고 오셔가지고 저한테 와서 지금 그분이 지금 살아나고 계신단 말이에요. 수익이 이렇게 잘 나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확실히 그래서 엄청난 수익을 기대하고 오시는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확실하게 현실적으로 하루에 2%에서 3%는 꾸준히 수익 나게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그 뭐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을 바라고선 그런데 불나방같이 쫓아다니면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우르르 우르르 몰려다니고 그래서 그 손실만 잔뜩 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종목 어떤 거 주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다 유튜브 그런 거에 봐서 아실 거예요. 그냥 뭐 번개같이 그냥 뛰쳐 올라가는 그런 종목 그냥 이거저거 막 다 준단 말이야. 그 중에서 한두 개 수익 나면은 그거 지가 뭐 급등주 이렇게 줬다 그러면서 엄청나게 자랑하고 떠들어 제끼죠. <laughs> 안 봐도 비디오에 저는 그런데 가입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뭐 자세히는 몰라. 자세히는 모르지만 내가 이렇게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laughs> 다들 그런 애들 뿐이 없어. 관심 있는 분들은 옆집 형한테 네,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가입하시는 분들은 확실하게 이렇게 꾸준히 수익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볼게요. 박스권, 네, 지금 박스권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박스권이고, 이렇게 지금 위로 가면 아래로 떨어지고, 위로 가면 아래로 떨어지고, 위로 가면 아래로 떨어지고, 여기서 다시 반등, 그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서 이렇게 추세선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저점이 조금씩 조금씩 저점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월요일 날도 잘하면은 이렇게 상승 쪽으로 가닥을 잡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네, 옆집형은 다 지나간 차트 갖고 말 안 해요. <laughs> 근데 다음날 어떻게 될지 미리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틀리면 좀 어떻습니까? 그죠? 제 소신껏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소가 뒷걸음질해서 맞췄다 그래도 뭐 상관이 없습니다. <laughs> 그죠? 어찌됐든 뭐 맞추면 되는 거니까. 그죠? 이 유튜브로도 예, 제가 좋은 종목들이 있으면은 항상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는데, 이 카카오도 마찬가지죠. 그죠? 카카오도 여러분들 제가 뭐라 그랬어요? 카카오 여기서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그죠? 카카오 여기서 말씀드렸잖아요. 지난 방송 보면 다 나와요. 그죠? 여기서 뭐라 했어요? 그냥 사면 올라간다 그랬죠? 그냥 사면 된다. 이거 카카오 그냥 매수하면은 그냥 상승해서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모든 힌트를 다 드렸어. 그냥. 그래서 제가 뭐 사실한 말은 못 하겠지만은, 이게 그림까지 그려서 이렇게 <laughs> 말씀해 드렸기 때문에, 그냥 뭐, 수익 나시는 분들은 수익이 잘 많이 났겠죠. 아무래도. 제가 좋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좋다고 말씀드리는 건 다 올라갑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고 SK하이닉스 이것도 제가 좋다 그랬어요. 그죠? 여러분들. 그냥 이런 거는 SK하이닉스 이런 거는 그냥 요런 데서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데서 뭐 더 싸게 사야지? 그러다가 못 사. <laughs> 그죠? 그냥 이 정도 가격이면은, 이 정도 가격이면은 그냥, 여기서 가만히 생각해봐. 그러면 여기서 13만 2천 원이야. 여기서 사는 사람도 있었겠죠. 그죠? 그럼 여기 17만 1,000원이야. 17만 7천 원. 11만 7천 원, 11만 7천 원인데 여기서 산 사람들 날까요? 아니면 여기서 산 사람들이 날까요? 딱 생각해봐도 그냥 여기서 산 사람들이 나중에 내가 봐도 큰 손실은 안 보겠다. 이런 생각이 확 들지 않습니까? <laughs> 그죠? SK하이닉스? 예. 지금 사도 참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좀 빠지면 어때? 그죠? 삼성중공업. 이 삼성중공업도 이거 뭐 너무 들쑥날쑥하다라는 거예요. 이런 종목들 사면 안 돼. 너무 들쑥날쑥해. 평화롭지가 않잖아. 그죠? 평화롭지도 않고 또 캔들도 너무 뾰족뾰족해. 이렇게 뾰족뾰족한 애들은 사면 안 돼. 계속해서 지금 보면은 저점을 보자고요. 저점이 여기까지 내려왔었는데 또 내려갔죠? 그럼 또 쭉 끌고 가봐. 또 내려갔지. 또 쭉 끌고 가봐. 또 내려갔지. 그죠? 그러면 이제 상승을 시작해야 되는데 요런 전고점 돌파. 그럼 여기 요런 전고점은 누구나 다 돌파할 수 있는 거예요. 요 처음에 있는 거. 그럼 두 번째를 돌파해야 돼. 그럼 두 번째 돌파했어. 돌파했는데 살짝 빠졌어. 그죠? 살짝 빠졌어요. 그러면 이 빠졌을 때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 빠져요. 예, 조정이 오기 때문에 뭐 아주 강한 애들은 이런 데서 조정을 받고 다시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 종목은 좀 빠졌죠? 살짝 빠지면서 이렇게 121선 있는 데까지 좀 떨어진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뛰쳐 올라오면서 전고점을 돌파한다면 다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네, 그렇게 되는지 보시고요. 만약에 이게 이런 식으로 지금 지지를 받고는 있지만은 121선을 이탈한다면은 이 종목은 다시 하락한다고 봐야 돼요. 네, 코오롱 플라스틱.
국제 유가나 이런 플라스틱 수급 차질, 이런 걸로 인해서 좀 상승을 보이는 것 같은데, 글쎄요, 이것도 뭐 전쟁 관련 이런 종목이죠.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급등락이 심하다라는 거, 급등락이 심하다. 유가랑 관련된 애들은 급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뭐 9월 달에는 크게 상승했었지만 지금 좀 저점이 쭉쭉 빠지고 있잖아. 그죠? 저점이 쭉쭉 빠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서 살짝 유턴이 일어나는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했는데 다시 음봉이죠. 그렇다면은 이거는 확실하게 돌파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또 오히려 빠질 가능성도 있어요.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된다. 요 유가랑 관련된 건 좀 조심하는 게 좋다. 이렇게 또 주봉에서 봐도 지금 요 20주선을 돌파 못했잖아요. 그죠? 월봉에서도 아직 요렇게 조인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를 좀 강하게 치고 올라간다면 한 번 더 상승 기회가 있을 수 있다. 네, 그렇게 보겠습니다. 네, 미래에셋증권 지금 좀 많이 이렇게 좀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이제 크게 걱정할 거 없다. 특히 증권 요런 종목들은 또 뭐 떨어지다가도 다시 또 상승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 지금 여기 많이 올라간 상태잖아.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고 올라갔는데 지금 좀 빠진 거 아니야. 그죠? 빠졌는데 보시면은 요 부분에서 강력한 지지라인이 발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완벽하게 깨트리고 내려간다. 그러면은 좀 그런 건 있겠죠. 아무래도 더 밑으로 하락할 수도 있는 그런 상태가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이제 요런 증권회사 같은 경우에는 뭘로 먹어요? 수수료로 먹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은 이제 지수가 하락을 좀 한 상태니까 이렇게 좀 빠지는 상황인데, 지수가 좋아지면 어떻게 돼요? 지수가 좋아지면은 다시 주식하겠다고 덤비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겠죠. 그러면 당연히 주가는 올라가게 돼 있는 거죠. 지금 빠지고 있으니까 이럴 때는 좀 몸을 사려야 돼요. 너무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싸다고 그냥 확 잡아버리면은 큰일이 날 수도 있으니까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 않을 때까지 완벽하게 지켜본 후에 저가 매수를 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라고 보는 것입니다. 지금은 좀 위험한 상태예요. 이런 마지노선들을 이탈한 상태잖아요. 그죠? 월봉에서도 여기서 20월선을 이탈한 상태고 지금은 좀 위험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오니아. 네, 바이오니아도 보시면은 7월달 전고 돌파해서 8월달까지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개미고 세력이고 이렇게 다 수익을 뽑아냈으니까 어떻게 돼? 다 유유히 떠나는 거예요. 다 떠나니까 어떻게 돼? 주가는 자연스럽게 이런 쌍봉을 만들면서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면서 주가는 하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또 고점이 낮아지죠. 여기하고 여기랑 비교했을 때 얘가 더 낮으니까 주가는 다시 빠지는 거고, 그 저점과 저점을 비교했을 때 또 낮아지니까 또 이렇게 빠지는 것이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다시 유턴을 시작하잖아요. 그죠? 유턴을 시작하는데 이런 식으로 유턴을 시작하는데 이런 저항대들을 다 뚫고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 종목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65,000원을 뚫고 올라가야 돼요. 여기를 뚫고 올라가야지 한 번 더 상승 기회가 주어져요. 여기 뭐 단순하게 그냥 요 5만원 여기를 뚫었다 그래서 주가가 상승하는 게 아닙니다. 요거는 PN풍년. 네, 이 PN풍년 뭐 계속 하락하잖아요. 요거 볼 것도 없잖아. 그죠? 계속해서 하락하잖아. 계속. 그죠? 저점을 쭉 따라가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 밑에 여기서 더 이상은 빠지지 않으면서 좀 상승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졌어. 그러면 이걸만 보지 말고 요 전고점을 봐야 돼요. 전고점. 요 55,500원, 5,500원 요거 돌파했어요? 못했잖아. 아직 요 121선도 돌파 못했죠. 그러면 이런 것들을 다 뚫고 나오는지 그런 걸 확인을 해야지 그때서야 비로소 상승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상승하는 것도 아니에요. 상승 기회가 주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애니능률. 애니능률도 뭐 개폭락하고 있고 지금 이렇게 폭락이 심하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따라 들어가면 큰일 난다라는 거예요. 일단 주봉으로 봐도 지금 보면 120주선 이탈했죠. 이 마지노선인데 이탈한 거고 20월선 마지노선 이탈했고, 요런 종목들은 이런 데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 거, 이런 데까지도 내려올 수 있어. 조심을 해야 된다. 그 얘기예요. 제이엔케이 히터. 네, 요 종목 뭐 볼 것도 없죠. 요것도. 요저 뭐 쭉쭉쭉 빠지고 있죠. 쭉쭉쭉. 그죠? 밑으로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뭐 이렇게 유턴을 하면서 상승을 좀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 아직까지는 이제 뭐 완벽하게 요 121선을 돌파한 것도 아니고 어물쩡 어물쩡 거리죠. 그리고 일단 주봉으로 보자고요. 주봉으로 봐도 지금 밑에서 V자 형태를 그리고 나서 올라가는 와중이긴 한데 여기 저항대들이 많아요. 60주선, 110주선 이런 거 뚫고 올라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여기 7,500원을 뚫어야 돼. 그러니까 힘들다. 월봉상 보면 어떻습니까? 여기서 빠지고 올라가고 빠지고 올라가고, 그죠?
근데 이 올라간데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면은 길잖아. 그죠? 하락이 기니까 짧은 상승이 나오고 하락한다. 하락이 기니까 짧은 상승이 나오고 하락한다. 요렇게 될 수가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요거. 만약에 이제 요 20월선까지 돌파를 하고 올라가면은 또 한 번 상승 기회가 주어질 수는 있습니다. 네, 한국 BNC. 이 한국 BNC 이런 모든 분들이 좀 사랑했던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되고, 저도 요걸로 좀 수익을 냈었는데, 이런 식으로 전고 돌파를 하면서 상승을 하고 나서부터 이제 지지가 안 되죠. 지지가. 이 빠질 때 보세요. 딱 세 개만 보면 눈치를 챌 수가 있는 거죠. 하나, 둘, 세 개 딱 보면 벼락같이 칼날같이 떨어지는데, 이런 종목들은 다 털고 나간다라는 거죠. 다 털고 나간다. 이렇게 끌어올려 놓고 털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다 못 터니까 다시 한번 끌어올려서 털고 나가는 거. 이런 방식을 취하면서 주가가 빠지는 것이죠. 네, 그럼 저점을 쭉 따라가 보십시다. 이렇게 쭉 따라가 보니까 여기서 이제 부딪히게 되는데 살짝 더 밑으로 좀 내려왔죠. 그죠? 이 저점이 조금 더 내려온 상태고, 이제 여기서 끌어올려야 되는데 끌어올릴 생각을 안 하죠. 여기서 유턴으로 끌어올려야 되는데 일단 빠르게 여기부터 전고점을 좀 뚫고 올라가야 돼요. 그런데 요 부분을 지금 뚫어주시는커녕 올라올 생각조차 없어. 그죠? 그러면 요렇게 머뭇머뭇거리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는 다시 빠진다 그랬어요. 밑으로 다시 빠진다. 머뭇거리면. 그죠? 주봉에서도 마찬가지고 월봉에서도 이런 식으로 지금 지지가 좀 되는 모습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여기서 재수 없으면 어떻게 된다? 20월선을 이탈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네, 아난티도 이거 완전히 푹 빠져버렸어요. 아니, 하락으로 이렇게 태어났는데, 금강산 테마 이런 테마인데 남북관계가 지금 그렇게 좋다고 볼 수도 없고, 자꾸 ICBM 이런 거 싸대고 인공위성을 싸올린다는 등 뭐라는 거짓말만 해제끼니까 안 그렇습니까? 지금 이렇게 주가가 계속해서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는커녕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좋게 볼 수 없다. 그죠? 또 여기도 마찬가지고 지금 당장은 이 하락이 멈출 때까지 좀 지켜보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또 이 대통령이 바뀌면서 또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그죠?
네, 기아, 현대 뭐 이런 종목들 제가 뭐라 했어요. 기아, 현대 이런 종목들 뭐 이런 데서 지금 뭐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좀 버틴 이렇게 캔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옆으로 버티면은 그때 좀 매수를 해보라 그랬죠. 이런 지금 뭐 충분히 떨어진 가격이긴 해요. 그죠? 7만원 정도 요 정도면 뭐 나중에 뚜껑 열어봐도 큰 손해는 안 볼 만한 가격이잖아요. 그죠? 그럼 요런 데서 그냥 매수를 한번 해볼 만한 그런 가격이다. 7만원이면은, 그죠? 우리가 언제 현대, 삼성, 기아 요런 거 언제 사보겠어? 그죠? 이렇게 싸게 언제 사보겠어? 그죠? 안 그래요? KB금융. 네, KB금융도 지금 뭐 많이 빠진 상태긴 한데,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빠르게